안녕하세요. 대왕부동산티비의 최동식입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영상은 주택이 있는 사람끼리 혼인하여 일시적으로 이 주택자가 되거나 삼 주택자, 사 주택자가 된 경우에 과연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하여 다양한 사례별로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혼인 전에는 일 주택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었던 사람이 혼인으로 못 받게 된다면 굉장히 억울하겠죠. 혼인으로 인해서 일 세대 다주택자가 되었을 때 종부세와 양도세는 각각 어떻게 적용받는지에 대하여 이해가 쏙쏙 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잘 따라오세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먼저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요건에 대해서 알고 설명을 드리시는 게 훨씬 편하실 겁니다. 일 세대가 이 양도일 현재, 계약일이 아닙니다. 양도일 현재 국내 일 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경우에 해당 주택의 보유기간이 이 년 이상인 것, 여기까지입니다. 하지만 하나가 더 생겨 있죠. 취득 당시에, 그러니까 현재, 현재가 아니고 양도 당시가 아니고 취득 당시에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이었다면 이 년 이상 거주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요건이 맞는 거죠. 자, 도표를 한번 보면요. 기존에는 주택을 취득해서 이 년만 보유하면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를 적용받았죠. 하지만 이천십칠 년 팔 이 대책 때 이 취득 당시에 조정대상 지역에 있었다면 이천십칠 년 팔월 삼일 이후 취득분부터는 이 년 이상 거주를 해야만 양도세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었죠. 자, 여기까지 일단 기본 요건이니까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혼인으로 일시적 이 주택 특례 첫 번째 사례입니다. 본인이 일 주택을 가지고 있었고 또 배우자 되실 분이 또 일 주택을 가지고 있었을 때 이 두 사람이 혼인을 하게 되면 이 주택이 되는 거죠. 그럴 경우에는 먼저 양도하는 주택, 그러니까 둘 중에 아무거나 이 먼저 양도하는 주택에 대해서는 오 년 이내에 비과세 적용을 해주겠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당연히 비과세 요건을 앞에서 설명드렸던 비과세 요건을 충족했을 때 비과세 혜택을 주는 거죠. 혼인한 경우에 일시적 이 주택자가 된 경우에 특례로 적용을 해주는 사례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내용은 바로 오 년입니다. 오 년.
그런데 만약에 본인이 두 개의 주택이 있었고 배우자는 없었다고 가정하면 이럴 경우에 일시적 이 주택이 아닌 거죠. 이럴 경우에는. 그래서 일시적 이 주택 특례 적용이 안 됩니다. 이럴 경우에는요. 자, 다음 두 번째 사례입니다. 육십 세 이상 부모님 주택에서 이 본인은 주택이 없는 거죠. 무주택자인데요. 부모님하고 함께 동거를 하고 있을 때 배우자 될 사람이 주택이 하나 있었다면 그 이후에 결혼을 하게 되면 이 둘 중에 먼저 양도하는 주택을 오 년 이내에 비과세 적용을 해주겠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부모님 나이가 만 육십 세 이상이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하겠죠. 둘 중에 하나를 처분해야 비과세 혜택을 준다 그 얘기인데요. 만약에 부모님을 계속 동거봉양을 해야 된다라고 가정을 하면 처분할 수 없게 되는 상황인 거죠. 이럴 때 방법이 하나 더 있습니다. 십 년 이내 비과세라는 내용이 있는데요. 혼인 전에 분가를 하는 거죠. 무주택인 본인이 분가를 했다가 혼인을 하고 다시 부모님과 합가를 하는 거죠. 동거봉양이죠. 그러면 그때 십 년 이내 비과세 이런 내용이 있고요. 혼인한 후에 이렇게 현재 상태에서 혼인한 후에 분가를 해서 다시 동거봉양으로 합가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많이 번거롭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 방법은 혼인 후에 이 둘 중에 하나를 오 년 이후에 처분하고 싶다면 양도하기 직전에 세대 분리를 하면 되겠죠. 그러면 당연히 일 세대 일 주택이 적용되니까요. 자, 다음은 혼인으로 인해서 일시적 이 주택이 됐을 경우에 과연 종부세는 어떻게 될까 한번 볼까요? 혼인 전에 본인이 가지고 있었던 주택은 공시가격이 구억 원이었습니다. 그러면 종부세 대상은 아닌 거죠. 일 세대 일 주택자 공제 한도가 구억 원이니까요. 그리고 배우자 될 사람도 주택이 한 채가 있었는데 공시가격이 팔억 원이었다면 당연히 구억 원 이하니까 종부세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결혼 이후에 일시적 이 주택이 된 거죠. 이럴 경우에는. 이럴 때 종부세, 종부세 과세 대상이 되는지 궁금하시죠? 종부세 과표는 이 본인 주택 공시가격 구억 원에서 일 인당 공제 육억 원을 뺀 삼억 원이 적용돼서 적용이 되느냐, 또 배우자 주택도 공시가격 팔억에서 육억을 뺀 이억 원이 과표로 돼서 종부세 납부 대상이 되느냐, 많이 궁금하시죠? 현행 종부세법 시행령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혼인함으로써 일 세대를 구성하는 경우에는 당연히 부부는 일 세대죠. 혼인한 날로부터 오 년 동안은 제일 항에도 불구하고 주택 또는 토지를 소유한 자와 그 혼인한 자별로 각각 일 세대로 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말은 각각 일 세대입니다. 혼인을 하게 되면 각각 일 세대로 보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경우에는 과세 대상이 아닙니다. 이 세대 이 주택인 거죠. 엄밀히 따지면 일 세대 일 주택, 일 세대 일 주택. 그러니까 혼인 전과 변함이 없습니다. 만약에 지금 그림에 나와 있는 것처럼 삼억, 이억 이렇게 해서 과세 대상이 된다고 하면 결혼을 할 수 있겠습니까? 종부세 때문에 결혼을 못하는 일이 없어야 되겠죠. 자, 다음 사례는 일시적 삼 주택입니다. 이 대법원 판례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결혼 전에 이 본인이 가지고 있었던 집이 A주택과 B주택이 있었는데 일시적 이 주택인 상태인 거죠. A주택을 가지고 있다가 B주택을 나중에 한 채가 더 사, 한 채를 더 산 거죠. 그리고 배우자 될 사람은 C주택이 있었습니다. 혼인을 하게 되면 일시적 삼 주택이 되죠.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됩니다. 본인이 가지고 있었던 일시적 이 주택 중에 기존 주택인 A주택, 그리고 배우자가 가지고 있었던 C주택 중에서 A주택과 C주택 중에서 먼저 양도하는 주택을 일 세대 일 주택으로 보아서 오 년 이내에는 비과세 혜택을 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단 비과세 요건을 충족을 해야 되겠죠. 그 이후에 A주택을 팔았다면 C주택을 그 다음에 팔고 그리고 B주택을 판다면 이 삼 주택 모두 다 비과세 혜택을 적용받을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일시적 삼 주택 두 번째 사례인데요. 결혼 전에는 본인이 A주택을 가지고 있었고 배우자, 배우자가 B주택을 가지고 있었을 때 이럴 경우에 혼인 이후에 본인이 C주택을 하나 더 구입을 한 겁니다. 그러면 본인 입장에서는 일시적 이 주택이 된 거죠. 이럴 경우에는 어떤 적용을 해줄까요? 이렇게 됩니다. 마찬가지 앞에서 보았던 거랑 동일하게 적용을 해줍니다. A, 본인이 가지고 있었던 A주택과 C주택, 이 중에 기존 주택인 A주택과 배우자가 가지고 있었던 B주택, 그러니까 A주택과 B주택 중에서 먼저 양도하는 주택을 오 년 이내에 양도하게 되면 비과세 혜택을 해주겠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이것 또한 대법원 판례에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혼인으로 인해서 일시적 사주택 사례입니다. 마찬가지 대법원 판례에 나와 있는 내용이고요.
본인이 가지고 있던 주택이 일시적 이 주택, A주택과 B주택이고요. 배우자가 가지고 있었던 주택이 일시적 이 주택, C주택과 D주택이 있었다고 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혼인을 하게 되면 일시적 사 주택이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앞에서 봤던 것처럼 본인의 기존 주택인 A주택, 배우자의 기존 주택인 C주택 중에서 먼저 양도하면 오 년 이내에 비과세를 해줄까요? 이 대법원에서는 이런 판결을 내렸습니다. 안 된다고 했습니다. 원래 취지의 일시적 이 주택, 거기에서 벗어났다고 본 겁니다. 일시적 사 주택, 이런 경우에 비과세 혜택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방법이 그러면 없을까요? 방법이 있죠. 일시적 삼 주택으로 만드는 겁니다. 혼인 전에 일 주택을 처분하면 됩니다. 본인의 주택을 하나를 처분하든지 아니면 배우자의 주택을 하나를 처분하든지 하게 되면 일시적 이 주택과 일 주택이 서로 결혼하게 되면 일시적 삼 주택이기 때문에 그때는 마찬가지 오 년 이내 비과세 혜택이, 비과세 혜택 적용이 되겠죠. 실제 사례로 이런 경우가 많이 있지 않겠지만은요. 결혼 전에 이 두 주택씩 가지고 있는 이런 두 사람이 결혼할 수도 있겠죠. 그렇게 되면 혜택이 없기 때문에 잘 사전에 알고 난 이후에 혼인신고를 하는 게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알아두면 좋은 꿀팁입니다. 지금까지 쭉 설명해 드렸는데요. 혼인 이후에 오 년간은 배우자와 주택수를 합하지 않고 양도세나 종부세 모두 다 이런 법 규정이 있고요. 각각의 주택수로만 과세 요건을 판단한다. 상당히 합리적인 거죠. 만약에 그렇지 않는다면 혼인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법이 혼인을 가로막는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발생하면 안 되겠죠. 그리고 일시적 이 주택자, 일시적 삼 주택, 사 주택 각각 사례별로 제가 자세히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 하나하나 사례를 잘 숙지하고 계시고요. 그렇다면 혼인 전에 서로 주택 보유 현황을 교환해야 하는 사례가 발생할까요? 건강진단서를 혼인 전에 서로 교환하는 뭐 이런 사례는 들어봤는데요. 혼인 전에 서로 주택 보유 현황을 교환하는 사례 여러분 못 들어보셨죠? 하지만 앞으로는 세금 폭탄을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서로 분명하게 솔직하게 주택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정보를 교환해야 되겠죠. 지금까지 유주택자끼리 혼인할 때 일곱 가지 사례와 알아두면 좋은 핵꿀팁에 대하여 자세히 소개해드렸습니다. 잘 알아두면 세금 절세뿐만 아니라 재테크에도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더 좋은 콘텐츠를 올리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